치매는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일상생활을 하던 분이 후천적 다양한 원인에 따라서 기억, 언어, 판단력 등 인지장애가 떨어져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초래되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치매의 예방에 관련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치매를 예방하거나 치매를 치료하는 확실하고 정확한 방법은 없지만 치매의 위험성을 높이는 방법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지킨다면 상당 부분 예방이 가능할 텐데요. 치매를 예방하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겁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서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고지혈증, 비만 등을 우리가 미리 확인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미리 예방한다고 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을 지속적으로 강화시켜서 혈관성 치매를 낮추고 또 뇌의 퇴행성 변화로 나타나는 알츠하이머병, 알츠하이머성 치매 위험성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뇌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가지신 분들에게 아스피린 등의 혈소판 응집 억제제나 항응고제 또는 혈류순환 개선제 등을 투여해서 효과적으로 관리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뇌혈관 위험의 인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여기 따라서 치료하다 보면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피하는 것입니다. 과도한 음주, 습관적 음주는 뇌세포 자체를 파괴해서 알코올성 치매를 일으킬 수 있고요. 또 흡연 자체가 뇌혈관 손상을 시켜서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방할 수 있는 세 번째는 적절한 운동입니다. 흥미있는 연구가 있는데요. 중년 이후에 성인에서 규칙적인 운동이 알츠하이머 치매의 위험성을 낮춘다는 여러 연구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걷기와 같은 낮은 강도의 운동만으로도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를 낮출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운동을 하면서 적정한 건강 체중을 유지하다 보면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증과 같은 혈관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인자로부터 우리가 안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번째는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비만을 피하는 식생활을 유지하는 동시에 비타민 씨, 비타민 이와 같은 항산화제, 그리고 불포화 지방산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치매 위험성을 일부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이는 아직까지 결과가 일관되진 않지만 우리가 시도해 볼 수는 있겠고요. 치매를 예방하는 다섯 번째 방법은 활발하게 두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아유, 움직이기도 귀찮다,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적절한 수준의 두뇌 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는 독서하는 문화가 많이 줄었죠. 하지만 이 독서 또는 손가락을 활용하는 운동, 라디오 청취, 악기 연주 등이 정신적인 노력을 동반되는 활동 등이 결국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치매 활동을 넘어서 나이가 들어서도 우리 뇌를 자극할 수 있으니 우리 하나씩 악기를 배워보는 것도 어떨까요?
치매를 예방하는 여섯 번째 방법은 적절한 대인관계와 사회활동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별하시고 혼자 계신 분들이 집에 혼자 계시잖아요. 그러면 대화가 떨어지고 실제로 인지기능을 유지하는 그런 방법이 줄어듭니다. 치매를 예방하는데 가장 좋은 것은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고 같은 관심을 가진 분들하고 모임이나 또는 우리가 노인복지회관 등에서 사회활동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음의 감기라고 불리는 우울증을 치료하는 것도 일곱 번째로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이 됩니다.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치매의 발병률이 두 배에서 세 배가 높다는 연구가 이미 여러 연구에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기전은 모르지만 혹시 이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분비가 지속적으로 높아져서 이로 인해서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이 손상이 돼서 그런 건 아닌가, 또는 어르신들 중에서 우울증의 경우에 기억력 등의 인지능이 떨어지면서 가성치매로 오해돼서 그런 건 아닌가. 따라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울증이 있다 그러면 숨기거나 방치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기억력이 떨어진다고요? 숨기지 마시고 빨리 치매에 관련된 선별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으십시오. 기억력이 떨어지는 거 너무너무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기억력 또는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전문 의료기관에서 치료도 하고요. 또 최근에는 주민센터라든지 치매 관련 센터에서 무료로 검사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 일부 같은 경우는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면 증상의 호전이나 심지어는 완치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대부분의 치매는 치료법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만은 이런 인지기능 개선제를 사용하거나 또는 바이오 피드백을 통한 이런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 다양한 치료를 하게 된다면 우리는 치매의 진행을 낮추고 또 실제로 치매 환자 가족분들이 받는 고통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치매 예방에 관련된 여덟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부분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죠. 이런 부분들이 전문가를 통해서 밝혀진 부분이라고 하니까 오늘부터 본인과 본인 가족, 또 주변에 혹시라도 치매 또는 경도인지장애 환자분이 계신다고 하면 한 번쯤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